안녕하세요. 코인스쿨이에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어제는 지방선거 날이었죠? 어제 엄청나게 상승한 코인 많은 분들이 허겁지겁 들어가서 물려 계실 코인인 누사이퍼 브리핑 진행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관련 추가 브리핑이나 개인적으로 궁금한 코인 종목 있으신 분들 숫자 5 아래 번호로 보내주세요. 누사이퍼가 6월 1일에 약 80%가 상승했습니다. 누사이퍼가 어떤 코인인지는 알고 계신가요? 최근 스레스홀드와 전략적인 합병을 진행하였으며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점진적으로 누사이퍼는 스레스홀드로 변경될 것이고 누사이퍼의 유통량은 지속적으로 감소할 것입니다. 유통 물량이 점점 줄어들게 되면 자본금이 많은 세력들이 가격을 올리기 쉽게 되겠죠? 이러한 이유로 유의 종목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누사이퍼 코인 한 개는 스레스홀드 코인 3.26개로 스왑되어 지급이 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이것이 아닙니다. 현재 누사이퍼와 스레스홀드 코인의 가격 차이입니다. 현재 누사이퍼 코인의 가격은 350원 근처를 횡보하고 있는 상황이고 스레스홀드 코인은 63원 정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공지의 내용대로라면 3.26개의 스레스홀드 코인과 1개의 누사이퍼 코인의 가격은 같아야겠죠? 그래야 누사이퍼 보유자들이 프로젝트의 진행에 따라 스왑이 되어도 손해가 일어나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지금 상황을 보면 스레스홀드 코인 3.26개는 약 205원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세가 유지되고 있는 상태면 누사이퍼의 가격이 너무 비싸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누사이퍼는 상장 초기에도 3000%의 폭등을 보여주며 만원을 찍으며 관심을 끌기도 하였지만 그 이후론 꾸준한 하락세입니다. 추세선만 놓고 보면 추세를 뚫고 올라와준 모습이기도 하고 단기적인 관점으로 접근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기는 하지만 스레스홀드 코인과의 가격 차이가 점점 심해진다면 그렇게 좋은 흐름으로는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어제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터지고 하락을 보여주고 있지만 큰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 아니기에 장기적인 관점보다는 단기적인 관점으로 접근하여 매매를 진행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매수 타이밍은 오늘 저녁이나 내일 새벽 정도면 정확하게 나올 것 같은 상황이며 목표가는 이미 분석이 끝났습니다. 현재 누사이퍼 단기적인 관점으론 꽤 큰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분석은 이미 끝났으니 누사이퍼 관련하여 여러가지 정보들 궁금하시면 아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누사이퍼 코인으로 손해 많이 보신 분, 돈 크게 벌어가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5 남겨주세요.